의성군이 내년부터 본청 부설 주차장을 유료화합니다. 그간 민원 업무로 민원인이 붐비는 시간에 방문하면 주차 공간이 부족해 외부에 주차해야 하는 등 불편함이 많았는데 이는 고질적인 장기주차 때문으로 군은 지난 7월부터 6주간 실시한 유료화 시범운영 경험상 실제 유료화할 경우 주차난이 해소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군은 의성군 주차장 조례에 따라 의성군 본청 부설 주차장 관리 규정을 마련하고 행정예고 후 내년 1월 1일부터 유료화한다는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규정에 따르면 부설 주차장은 평일 오전 8시부터 오후 7시까지 2시간 이상 주차하는 모든 차량에 대해 요금을 부과하고 그 외의 시간과 주말과 휴일은 무료로 운영하며 민원처리 지연과 회의나 교육 등 담당자가 확인한 차량 등은 2시간이 초과할 경우에도 요금을 징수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주차요금은 2시간을 초과하면 매 1시간마다 1,000원, 1일 최대 5,000원을 부과하고 1000cc 미만 경형 자동차와 하이브리드, 전기, 수소 등 친환경 자동차, 장애인 국가보훈대상자 차량 등은 50% 요금이 감면됩니다. 또한 주차장은 입출차 시 자동으로 차량 번호가 인식돼 주차시간과 요금이 계산되는 지능형 차량 요금 징수 시스템인 무인 자동 주차 관제 시스템으로 운영됩니다. 김주수 의성군수는 군청 부설 주차장 유료화에 따른 주차난 해소로 방문 민원인에게 편의를 제공하고 저층 주거 밀집지역 주거지 주차장도 180여 면을 조성하는 등 원활한 주차 공간 확보로 편리하고 안전한 생활 주거 환경 조성에 지속적으로 노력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대구경북일보 이종훈입니다.